믿음과 호흡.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로마서 1장 17절. 이 말씀의 뜻은 그대의 전 생애가 믿음의 생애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믿음은 한순간의 것이 아니다. 내가 오늘 믿었지만 내일 의심한다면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다. 믿음은 지속되는 것이며 영존하는 토대이다. 우리는 숨을 쉬며 산다. 오늘 숨을 쉬었다고 해서 내일 숨 쉬지 않고 살 수는 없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삶도 그치게 된다. 믿음도 그와 같은데 우리의 믿음이 그칠 때 우리의 영적 삶도 그치게 된다. 그대가 멈추지 않고 호흡하듯 계속해서 믿음을 활용한다면 그대의 호흡이 붙어있는 날 동안 의로운 사람이 될 것이다. 믿음과 호흡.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의 뜻은 그대의 전 생애가 믿음의 생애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믿음은 한순간의 것이 아니다. 내가 오늘 믿었지만 내일 의심한다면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다. 믿음은 지속되는 것이며 영존하는 토대이다.
우리는 숨을 쉬며 산다. 오늘 숨을 쉬었다고 해서 내일 숨 쉬지 않고 살 수는 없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삶도 그치게 된다. 믿음도 그와 같은데 우리의 믿음이 그칠 때 우리의 영적 삶도 그치게 된다. 그대가 멈추지 않고 호흡하듯 계속해서 믿음을 활용한다면 그대의 호흡이 붙어있는 날 동안 의로운 사람이 될 것이다.